오늘은 이 부로 연금의 지급 방식과 납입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금의 지급 방식을 보면 종신형과 확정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게 좋을까요? 뭐 죽을 때까지 나오는 게 좋지 않냐 보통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죠. 납입 방식을 보면 여기에도 의무납과 자유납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느 게 더 좋을까요? 이것도 뭐 장단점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부자되는 카운트다운 이일영의 원포인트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좋은 연금, 나쁜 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어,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난번에 일부로 연금의 세금과 투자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 부로 연금의 지급 방식과 납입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금의 지급 방식을 보면 종신형과 확정형이 있습니다. 종신형이란 거는 죽을 때까지 연금이 계속 나오는 걸 얘기하고요. 확정형은 연금을 십 년, 뭐 이십 년 이렇게 정해놓고 받는 거를 얘기하죠. 그러면 어느 게 좋을까요? 뭐 죽을 때까지 나오는 게 좋지 않냐 보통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죠. 대표적인 게 국민연금이나 주택연금 같은 게 종신형입니다. 그런데 죽을 때까지 나오는 연금이라고 하면 대신에 이것도 장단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한 육십 세부터 종신형을 수령한다 이렇게 하면은 똑같은 금액이어도 금액을 굉장히 잘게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어, 매달 타는 금액이 굉장히 작아집니다. 반대로 확정형은 연금 지급기간이 짧기 때문에 같은 금액이 있어도 더 많이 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람마다 선호도가 다를 수 있지만 연금을 종신형과 확정형을 나눠서 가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느 한 가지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백만 원씩 노후를 위해서 연금을 가입한다고 할 때 이거를 육십 세부터 종신형으로 받는 걸로 하는 것보다 십 년씩 나눠서 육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확정형으로 받는 거 하나, 칠십 세에서 팔십 세까지도 확정형으로 받는 거 하나, 그 다음에 팔십 세부터는 종신형으로 받는 거, 이렇게 나눠서 하면, 예를 들어서 이분 케이스를 보면 오십만 원씩 붙는 거를 확정형으로 해서 십 년 육십 세 개시해서 십 년 확정으로 합니다. 그래서 백팔십이만 원씩을 타고, 그 다음에 삼십만 원씩 붙는 거를 또 칠십 세부터 개시하는 걸로 해서 확정형으로 해서 백구십일만 원씩 타고, 어, 마지막으로 이십만 원씩 붙는 거를 팔십 세에 개시하는 거를 종신형으로 해서 이백십구만 원씩 탄다면, 만약에 백만 원짜리 하나를 육십 세부터 종신형으로 가입한 것보다 매달 타는 금액이 훨씬 많아지게 된다는 거죠. 왜 이럴까요? 일단 확정형으로 해놓으면 똑같은 금액이어도 십 년 동안만 주면 되기 때문에 훨씬 많이 타는다는 건 아시겠죠? 그런데 개시하는 거를 육십 세에 개시하는 것보다 칠십 세에 개시하면 더 이자 붙는 기간이 더 길어지죠. 그리고 또 팔십 세에 개시하면 육십 세에 개시하는 것보다 이십 년간 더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사이에 수익이 나면 더 연금에 그 쌓이는 적립금이 커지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종신형으로 개시하는 거 팔십 세, 육십 세 개시하는 것보다 팔십 세 개시하면 나눠줘야 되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어, 훨씬 많이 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종신형, 확정형 이거는 어느 게 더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이걸 두 가지를 혼합해서 잘 활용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회사별로 보면 은행, 증권회사, 또 손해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연금이 확정형입니다. 그리고 생명보험회사만 종신형으로 연금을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금의 납입 방식을 보면 여기에도 의무납과 자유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의무납이라는 거는 어, 자동이체를 걸어서 납입을 꾸준히 하는데 만약에 이체일날 돈이 모자라면 다음에 오 일 지나서 또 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달에 이체가 안 되면 연체가 돼가지고 그 다음 달에 두 달치를 빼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계속 연체가 되면은 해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유납이란 건 그런 게 없이 이체일에 돈이 없으면은 그 달은 그냥 안 빼가고 넘어가 버려요. 다음에 다시 빼가지 않습니다. 다음 달이 되면 어, 그때도 두 달치가 아니라 그 달치만 빼가는 거예요. 이런 게 자유납입니다. 그럼 이건 어느 게 더 좋을까요? 이것도 뭐 장단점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의무납 같으면은 이제 돈이 모자랄 때는, 빠꾸할 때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되죠. 그런 게 단점이 되는데, 대신에 이게 어떻게든 이제 계속 채워서 넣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지나다 보면은 꽤 많은 돈이 쌓여있게 됩니다. 어, 그러면 어, 이렇게 많이 쌓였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자유납 같으면은 돈이 좀 부족할 때는 안 빼가니까 좀 편한 거는 장점이 되는데, 대신에 이게 너무 반복이 되면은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연금 쌓인 돈이 얼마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또, 어, 노후 준비가 제대로 안 돼서 또 많이 부으려면 부담이 되죠. 이런 게 또 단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의무납과 자유납을 둘 중에 어느 한 가지로만 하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둘 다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무납으로 해야 되는 금액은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꼭 부을 수 있는 정도 선으로 좀 작게 해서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자유납으로 할 수 있는 금액은 추가로 더 넣는 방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대표적으로 이제 금융회사별로 보면 은행이나 증권사의 연금은 보통 자유납으로 할 수가 있고요. 손해보험사나 생명보험사, 이 보험사 상품들은 다 의무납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연말정산 때문에 보통 연금저축을 가입을 하신 분도 많이 있죠. 근데 보험사에다 만약에 가입을 해놨어요. 그러면 생명보험사나 손해보험사의 연금저축을 했는데 이게 의무납이거든요. 근데 혹시 육아 때문에 혹은 어떤 일 때문에 이 내가 휴직을 하거나 퇴직을 하면 연금을 붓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또 이 수입이 없을 때는 연말정산 혜택도 못 받습니다. 그럴 때는 좋은 방법이 이 보험사에 있는 연금저축을 증권사로 이전을 할 수가 있어요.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을 해놓으면 자유납이 됩니다. 자유납이 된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휴직을 하거나 퇴직을 할 때는 펀드로 이전하면서 납입을 중단해 놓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최소 금액으로 한 만 원으로 줄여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납입에 대한 부담이 없죠. 그리고 어차피 수입이 없을 때 연말정산 혜택도 못 받으니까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수입이 생기면 그때 납입을 다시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의무납과 자유납을 좀 잘 병행해서 활용하시면은 연금이 너무 빡빡하게 해서 중간에 해지되는 위험도 방지할 수가 있고, 또 너무 연금 금액이 쌓이는 게 적어지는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삼 부에서 연금의 수수료와 해지 페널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